먼저 된 자가 왜 나중되냐? 여러분들은 태극, 우리나라 태극기가 잘못됐어요. 우리나라 태극기가 이렇게 돼 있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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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맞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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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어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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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죠? 그 다음에 요놈은 전부 절름발이야. 맞아 맞아. 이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태극기는 요놈이 우측에 가 있으면 되나? 안 돼요. 이놈은 좌측으로 와야 돼. 이놈은 여기 남쪽에 있으면 되나? 이거는 양이야. 이건 음이 하늘에 가 있으면 되나? 이놈은 여기로 가야 돼. 이놈은 여기로 내려와야 돼. 무슨지 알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태극기가 잘못됨으로써 전쟁을 겪은 거야. 태극기가 얼마나 잘못됐냐면 완전히 개판이야, 한마디 말해서. 그래서 이런 태극기를 우리나라의 어른들이 공부를 덜 해나니까 주역만 했지 정역도 안 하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공부를 한쪽만 한 거야. 주역으로만 보면 이게 맞는 것 같아 보이죠? 정역으로 보면 화수미제로 보면 수화미제로만 보면 됩니까? 화수미제로 보면 맞는데 수화미제로 보면 됩니까? 화수미제면 수화기제가 와. 그러면 수화기제는 정력시대야. 화수미제는 주역시대야. 주역시대에 점을 치는 거지. 화수미제 시대는 점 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와 있으니까. 맞아, 맞아. 주역시대는 내가 없어요. 맞아, 맞아. 시간이 지배하던 시대야. 오래 사는 사람이 왕이야. 맞아, 맞아. 오래 사는 사람이 최고로 어른이라 이 말이에요. 화수미제 시대는 실력 있는 사람이 어른이야. 아, 맞아, 맞아. 실력 있는 사람이 지배하는 시대, 공간을 지배하는 시대. 이 시대는 정력시대라고 그래. 그러면 주역과 정력을 올바로 아는 놈이 태극기를 만들었나? 이 근은 여기 와야 돼. 요 놈은 여기로 가야 되고 요 음은 내려와야 돼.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요 놈이 여기로 내려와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 놈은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돼. 근곤. 그러니까 숫자로 하면 3, 4, 3, 4, 5, 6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틀린 거야. 알겠죠? 이렇게 3, 4가 되면 안 돼. 3, 4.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 다음에 5, 6. 왜? 우주는 왼쪽에서부터 글을 쓸 때 오른쪽으로 쓰죠? 언제나 서에서 기운이 동으로 와요.
서기동래라고 돼 있죠? 서기동래. 서쪽 기운이 동쪽으로 온다. 맞아, 맞아. 그때 신인이 온다. 서쪽 바람을 타고. 맞아, 맞아요. 서쪽 기운이 동쪽으로 오는데 그가 예수가 서쪽에서 났지만 실제 그 자에 내가 말은 안 하겠어. 그 누군가가 동쪽에서 나타나 이렇게. 내 말 이해갑니까? 왜? 종교들이 나를 주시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말을 함부로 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언젠가 내가 누구라는 걸 밝힐 거야. 자, 서기, 서쪽의 기운이라는 게 동쪽으로 오는데 그가 신인이다. 그가 신인이야. 그가 와 있어. 알겠죠? 그가 와 있는데 여러분들을 보니까 여러분은 주역을 공부한 사람은 있는데 정력을 공부한 사람이 없어. 그러면 주역과 정력이 서쪽에서 동으로 돌아 안 돌아? 3, 4, 5, 6 이렇게 돌아 안 돌아? 무슨 알겠죠? 이 서쪽을 향해서 도는 거야. 기운이 서쪽으로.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돌아온단 말이야. 예, 시계 방향이죠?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아오는데 이 지금 어떻게 되냐? 3, 4, 5, 6 이렇게 돼 있죠. 빵점이야. 그러면 우리나라 전쟁이 나고 태극이 맞질 않아. 태극 도수가. 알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깊이 이야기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여러분한테는 대충 알려주는 거야. 신인이 알려주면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노는 네 자신이 노가 되라. 그 큰 방주를 만들어라. 이런 명령을 받았어. 그러니까 나이가 세상에 900살이 적습니까? <laughs> 600살이 적어요? 662살이 적습니까? 아버지 나이가 600, 자기 나이가 <laughs> 480이야. 그런데 애가 하나도 없어. 그 애를 참 늦게 낳았죠. 502세에 애를 낳아. 그러면 그 애들이 120년 만에 다 성장해가지고 며느리까지 8명이 딱 된 거예요. 노아 식구가. 그러면 이거는 성경 이야기도 내가 왜 해주냐? 하나의 방편으로 예를 들어주는 거야. 여러분들이 노아라는 이 노가 나 자신이 노라. 이래서 노아야. 그러면 이거 한문 짓는 사람들이 성경을 쓴 거야. 뭐야 이게 도대체가. 이해가 가죠? 나는 성서를 어릴 때 한문으로 번역을 해서 배운 사람 아니야. 대장경도 한문으로 되어 있으니까 그냥 배웠고 성경은 한문으로 번역을 해서 내가 배웠잖아. 그러면은 노아라는 이름이 상당히 의미를 주는 거야. 네 자신이 노가 되지 나무 막대기 그게 노가 아니야. 이 방주는 네가 영적으로 컨트롤 해야지 기계를 가지고 컨트롤해서 가는 배가 아니야.
그러니까 배가 어디로 가고 안 가고는 네 마음이 바르면은 그 배는 좋은 곳으로만 가게 돼 있고 그 배가 닿는 곳에 니는 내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 얼마나 기가 막혀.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한테 천사 넣어주죠? 그 천사가 여러분들의 노야. 노. 맞아, 맞아요. 천사만 안 나가게 하면은 여러분은 아무 집안에 별난이 없어. 알겠죠? 자, 다리 움직여. 팔다리 움직여. 시간 있어, 공간 있어. 하늘궁이라는 이 공간에 왔죠? 공간 지배 시대에 내 유튜브에 이 공간을 내가 지배하고 있어. 그렇죠? 뭐 허경이 하면 우주가 다 바뀌죠? 그럼 이런 거는 가짜가 아니죠? 이 내 영상을 미래에 수많은 과학자들이 분석하게 돼 있어요. 저 사람 말한 거는 실제 그대로야, 저게. 하나도 거짓이 없어. 맞아, 맞아요. 내가 성경이나 대장경을 예를 드는 것은 거기에 있는 것과 유사한 것들을 가르쳐 주는 거야. 여러분의 방주야. 여러분 몸이 방주죠? 이 방주를 운전하기 위해서 여러분 잣대를 들고 다니면 되겠나? 노를 들고 다니면 되겠나? 그럼 노가 뭐야? 여러분 마음이잖아. 맞죠? 근데 이 마음은 자꾸 이 방주를 사악한 대로 쾌락 위주로 가려고 그래. 그렇죠? 탐욕으로, 탐진치로 가려고 그러잖아. 그럴 때 노를 강력히 잡아주는 게 화딱지 나니까 입에서 욕이 탁 나오다가 허경영 잠깐 스톱해. 가만히 있어봐라. 천사 어제 받았는데 오늘 나가는 건 너무 아깝다. <laughs> 아, 거짓말 아닙니다. 가만히 있어봐. 내가 오늘 점심 먹다가 저녁 먹다가 암이 걸릴지도 모르는데 천사가 있어야 마음을 놓고 식당에 가서 아무리 농약 들은 거라도 먹어도 천사가 있으니까 괜찮잖아. 근데 내가 저런 아무 인간에게 욕을 들이대가지고 내 천사 나가면 내만 손해야. 내가 저 사람한테 욕해놓고 오늘 저녁에 밥 먹다가 암이 걸릴지도 몰라. 맞아, 맞아요. 아, 그래 안 그래? 암세포가 하루에 500개, 400개부터 하루에 100만 개까지가 몸에 들어오는데 그걸 이기려면 천사가 필요해. 그러니 이거 천사를 확 뱉어버리면 일주일 기다려야 허경영 보는데, 야, 이거 안 되겠다. 참아야지. 아이고, 저 늙은 거 저거 내가 싸울 필요 없다. 저놈은 남편. 참아야 돼, 안 참아야 돼? 에? 화풀이 팡 하고 나면 천사 오락가락 가버려. 그죠? 그러면은 이 천사를 넣어주는 시대가 천사 시대야. 맞죠? 천사를 받아갈 수 있는 자는 1000만 명 내외죠? 그 여러분들 그런데 처음에 천사를 받아가는 자, 나를 직접 대면한 자가 14만 4천 명 정도 돼. 그러면은 거기서 무슨 비밀이 있지 않겠어? 근데 기독교가 그걸 써. 성경에 14만 4천 명이 나오죠? 그러면은 그 왜 14만 4천 명이라는 게 요한계시록에 나올까?
여러분들은 이런 비밀을 내가 하나하나 앞으로 풀어주죠? 그러니까 내가 나중에 누구라는 걸 여러분이 알면은 여러분들은 땅을 치고 통곡을 해요. 알겠습니까? 이 우주를 만든 자가 이렇게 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교만하니까 여러분들 뜻대로 뭐가 잘 안 돼. 알겠죠? 천사를 잘 지켜야 되는데 내를 험담하는 자가 계속 있으니까 하늘이 우울해. 알겠습니까? 하늘이 우울하다 이 말이야. 지금 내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경고하는 거예요. 천사를 지키려면은 거짓말 들어오는 정보들을 다 걸러버려야 돼. 보지 말아야 돼. 알겠죠? 먼저 된 자가 왜 나중되냐? 그 시험에 들려드는 자는 먼저 된 자들이 걸려들어. 나중에 온 사람은 거기에 관여를 안 해. 먼저 온 자들이 꼭 나쁜 소문을 퍼뜨려. 그 자를 본 자들이야. 마귀를 본 자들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 그것은 신인이 전략이 있어서 일어난 일들인데 여러분들 잣대로 보면은 안 되는 거예요. 고도의 시험. 여러분들이 고도의 시험지 앞에 있는 거야. 고도의 시험지 앞에 내가 갑자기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없는 상태로 여러분 앞에 보일 수가 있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게 시험에 들어. 맞아, 맞아. 아니, 석가모니 침대, 석가모니한테 어떤 남자가 찾아와서 너 나쁜 놈 아니냐? 아니, 내가 뭐 나쁜 놈이에요? 너 침대에 순다리가 들어있다. 내가 찾던 그 여자가 네가 성관계를 하고 죽여가 침대 밑에 숨겨놨다며. 들어봐. 드니까 시체가 나와 안 나와? 석가모니가 위기에 처했어 안 처했어? 기가 막혀 안 막혀요? 이런 시험이 언제든지 허경영한테 올 수가 있어. 알겠죠? 여러분이 아끼는 사람 아니냐, 신인을. 여러분이 신인을 지켜야 되는데 먼저 된 자들이 순다리 사건을 만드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를 맞아야 돼. 내 말 이해갑니까? 여러분들이 노를 만들려고 하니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야. 내 말을 듣지 않으면 더 큰 일이 생길 수가 있어. 먼저 된 자들이 화를 당할 수가 있단 말이야. 알겠죠? 나중된 자들은 아무 이상이 없는데 그 자들이 누구요? 그 뭐 허경영하고 놀던 사람이 누구야? 몰라. 맞아, 맞아. 먼저 된 자들이 이거를 계속 퍼뜨리는 거야.
아주 토요강에 가면은 내 귀에다 알려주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누가 뭐라고 그러더라, 누가 뭐라고. 그건 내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마음이 우울하면 하늘도 우울해. 무슨 이해가죠? 어제도 가서 많이 들었어. 그럼 내가 기분이 어떻겠어요? 미래에 오는 서기 동네 신인이 동방 땅끝에 온다니까. 일본에서 전도하는 사람들. 아이고, 일본이 동방 땅끝이야. 그래 안 그래요? 그러겠죠? 그렇게 이야기하겠죠? 한국에서 간 전도사가 뭘 보여준지 알아요? 바다여 잠잠하라. 섬들아 잠잠하라. <laughs> 섬에는 신인이 나타나지 않는다 이 말이야. 성경 구절에 있죠? 동방의 섬들아 잠잠하라. 섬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이 말이야. 동방 끝이 한반도야. 한반도에 오는 것이 섬이 어떻게 땅끝이야? 내가 일본에서 왔나? 아니죠. 동방 땅끝에서 온 거야. 맞죠? 여기에 내만이 무극이고 여러분은 태극이야. 이거야 이거. 이 정역 8개, 주역 8개가 있어. 정역 8개와 주역 8개의 영향을 여러분들이 받고 있는 거예요. 아, 저거는 저 나름대로 학자들이 연구한 거지만은 저것이 어느 정도 일리가 있으니까 내가 설명해 주는 거예요. 알겠죠? 이미 정역 8개가 되면 후천시대가 되면은 내가 온 거야. 신인이 와 있는 시대를 말해요. 알겠죠? 천사를 넣어주는 자가 왔는데도 그 자의 흉을 보는 거야. 천사가 넣어주는 자는 선악을 결정하는 자 아니야? 그런데 선악을 결정하는 자 보고 선악으로 따져서 그 사람을 선하다 악하다 하면 어떻게 되노? 판사가 재판을 하는데 피고가 판사 보고 당신 재판 그따로 하지 말어. 뭐 이렇게 나오는 거와 똑같잖아. 그래 안 그래? 선악의 경지에 있지 않는 자가 와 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종교에 관여하지 않습니다. 관여하지 않지만 내가 이야기하는 신인은 확실히 여러분에게 천사를 넣어주고 여러분들이 먼저 된 자가 쓸데없는 정보를 많이 가진 자가 먼저 된 자들이야. 그래서 탕자의 비유에서도 맏아들 그놈이 결국은 막내를 못 잡아먹어서 어려운 거예요. 그래 안 그래요? 에? 순수한 막내는 아주 그냥 무시하고 맏아들이 전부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시대 맞죠? 그래서 먼저 된 자들이 허경영을 음해하고 서로 선전하고 서로 보내고 나중에 온 자들까지 오염을 시키려고 하는데 나중에 온 자들이 오염이 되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새술은 결국 예수가 하다가다 안 되니까 새술은 새푸대 담아야지. 저런 험푸대 저것들하고 섞여가지고는 안 되겠다. 그러니 유대교를 벗어나라. 율법주의자들을 배제하라. 벗어나 안 벗어나요? 벗어나서 기독교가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이런 종교도 이렇게 보면은 종교들은 원래 종교라는 말은 없던 말이에요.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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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